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PuppleStorm의 니드포스피드 더 런 정주행 플레이 실황중계 이 화 녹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 제가 이 게임을 지금 세 번째 켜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패드가 먹통이 돼갖고 원인을 모르겠는데 지금은 되네요. 이번에도 실패했으면 키보드로 게임을 할 뻔했어요. 뭐 키보드로 게임하는 게 딱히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뭐 기왕 레이싱 게임이니까 키보드보다는 패드가 재밌고 패드보단 휠이 재밌지 않겠어요? 지난 시간에 스테이지 이를 깼고요. 이제 스테이지 삼으로 갈 차례입니다. 스테이지 삼은 이제 그 이름이 뭐더라? 무슨 사막이었는데 아무튼 베가스까지 지금 거의 다 왔어요. 네, 데스밸리라고 하니까 사막은 아니고 밸리. 밸리가 뭘까요? 영어 공부 좀 열심히 해야 될걸. 엘러리 호수라고 합니다. 미국 뭐야 미국 지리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이름들을 아주 익숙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삼백이 킬로미터 달렸다고 표시가 나오네요. 뭐 근데 말이 사막이잖아요, 그냥. 네, 음주운전 중입니다.
Hammer down, Jack, or you won't make it to Vegas in the top one fifty.
절대 따라하지 맙시다. 얘는 정신이 나간 애예요.
Yeah.
돈을 못 갚아갖고 자동차 경주로 돈을 갚으려고 하는 아주 그냥 개쓰레기 같은 놈입니다.
No casinos.
그러니까 절대 이 친구가 하는 행동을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뭐야 챕터에서는요, 그 지난, 지난 챕터에서도 잠깐 잠깐 나왔지만 그 아, 제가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 이번 챕터에서는 그 비포장 도로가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장 도로의 이 짝짝 달라붙는 느낌과 비포장 도로의 그 흙탕 모래먼지 휘날리는 그 느낌을 같이 이렇게 잘 봐줘야 돼요. 지난 시간이 이제 좀 산 느낌의 맵이라서 코, 코너도 좀 많고 막 테크니컬한 느낌이었다고 치면 여기는 좀 직선 거리도 많고 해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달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는 조금 예외고요. 그러고 보니까 지금, 지금 달리고 있는 지금 이 맵이요. 그 이 게임 데모 체험판에 수록이 되었었던 기억이 나네요. 이 맵은 뭐 아무것도 아닌데 체험판에 맵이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맵은 그냥 그랬고 두 번째 맵이 정말 지존이었죠.
요즘 게임들은 체험판이라는 걸 안 내요. 치사하게 시. 일단 해보고 마음에 들면 사라 이러면 참 좋은데, 얘들이 이제 그냥 다짜고짜 팔아 제끼는 것만 목표로 하고 있다 이거죠. 자신이 없는 거예요, 자기들 게임에. 자기들 게임에 자신이 있으면 체험판으로 좀 느낌을 느끼게 만들어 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소비자들도 좀 한번 겪어보고 사고 이럴 텐데, 요즘, 요즘 게임 업계가 자기들이 만든 게임을 뭐야 책임감 없이 만들고 있다는 느낌이 가끔 듭니다. 일단 지금 몇 등이죠? 이, 한 명만 더 제끼면 되는데 저 한 명이 있네요. 저 친구를 빨리 잡아야 백육십이 등. 그럼 얘를 제끼면 제가 백육십이 등이죠? 라스베가스까지 백오십 등 내에 들어가야 되니까 뭐 일단은 어휴 어휴 깜짝이야. 이것도 잘못 착륙하면 또 와장창 되는 거니까. 네, 일단 첫 번째 경주는 가뿐하게 승리를 하였습니다. 뭐 이 정도야 뭐. 백육십이 등이죠. 이제 십이 등만 저 더 올리면 라스베가스까지 그 커트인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결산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경험치를 쭉 쌓아갔고요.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뭐 차를 풀어준다거나 뭐 챌린지 미션이 풀린다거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게 만렙이 삼십 렙이었다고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게임을 한 번 깨고 챌린지 한 번 깨고 잘 안 했기 때문에 레벨이 아직도 만렙이 아닙니다. 만렙에 구애받는 인생도 아니고요. 다음 미션은 뭡니까? 이제 먼지 폭풍을 피해서, 아니, 먼지 폭풍과 맞서면서 달려라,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달리는 동안에 어딘가에서 먼지 폭풍이 날아온다, 그런 얘기죠. 폭풍의 매운맛을 볼 수가 있는 그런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일 인칭, 일 인칭으로 하면 진짜 안 보일 거예요. 저 끝에 폭풍이 보이는데 일단 차 바꿉시다. 이미지 그 뭐랄까 그런 거 있잖아요. 이미지 변경 같은 거. 어떤 차가 재밌을까요? 저번에 봤던 거하고 똑같은 그 라인업인데, 일단은 미국이니까, 아니 뭐 어, 애초에 이, 이 게임 배경이 미국이긴 하지만 미국스러운 차를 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보레에 보시면 콜벳이라는 차가 있어요. 약간 그 전투적인 현대 미국 머슬카의 말하자면 top class 같은 녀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아 이런 미안, 이런 차 느낌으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 인칭으로 플레이하면 진짜 안 보일걸요? 그 먼지 폭풍 때문에. 그러니까 안전하게 삼 인칭으로. 으악! 이게 이제 역주행 보너스를 받으려고 했다가 완전 망한 모습입니다. 다행히 빗 맞아서 제 시도는 안 해도 되는데, 그 여기 왼쪽에 보시면 미니맵 있잖아요. 그 미니맵 밑에 보시면 이제 그 되돌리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이 뭐냐면 이 게임의 그 차별화된 특출난 시스템 중 하나인 이제 되돌리기 기능이거든요. 이 게임은 이제 다른 레이싱 게임들처럼 한 번 실수하면 그 스테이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고 그런 게 아니라 플레이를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체크포인트를 박습니다. 그 체크포인트에서 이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요즘 총게임에 나오는 죽으면 다시 restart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인 거죠. 애초에 이 게임 자체가 조금 그 상식적인 레이싱 게임의 요소하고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런 알 수 없는 시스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스테이지 클리어 하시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 체크포인트 이 번, 삼 번 사이에서 사고가 났다. 그래서 차가 반파가 됐다. 그러면은 체크포인트 이 번으로 돌아가서 다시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continue 하는 거죠. 다시 시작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고요. 그래도 그 엑스박스의 포르자 시리즈나 그리드 그 코드마스터 게임들 시리즈처럼 그 되돌리기 기능이 있는 게 가장 좋을 텐데, 그런 건 너무 너무 좀 게임적으로 뭐랄까 긴장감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게 있어서. 근데 저는 그 시스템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되돌리기 기능. 근데 일단 이 게임은 체크포인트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어서 약간 좀 레이싱 게임이면서 레이싱 게임이 아니라 좀 다른 그 이런 종류의 게임을 뭐라 그러죠? 그 레일, 레일 타고 달리는 그런 느낌으로. 어이구 깜짝이야 씨. 경찰 왔네요.
오늘 저녁은, 아니 오늘 점심은 도넛.
Roger that. What are we looking for?
네, 본격적으로 이제 이 게임에서 처음으로 지금 경찰이 달라붙는 거죠. 지금 맨 처음에 빼고요. 아니 맨 처음에 그러니까 그 샌프란시스코에서 빼고 지금 처음으로 경찰이 달라붙는 건데, 이 게임 경찰은 정말 그 뭐랄까 짜여진 각본입니다. 너무 움직임이 일편화되어 있어서 오히려 더 피할 수가 없어요.
Code six, driving recklessly.
레이스 상황은 시시각각 변하는데 쟤네들 패턴이 획일화되어 있어서 이제 무슨 말씀인지 제가 앞으로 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Copy that, ten eighty-five, detailing now. seven three four, going code three.
이런 놈들은 막 저를 공격하기도 하고 따라오기도 하고 이러는데, 저런 애들이 문제가 아니고 중간에 길을 막는 애들이 있어요. 저렇게. 얘가 아니나?
ten seven, current tactic, stand by.
얘가 아니군요.
Vehicle on scene, code three.
그렇게 길을 막는 애들이 너무 그 게임을 빡빡하게 만들어서 정말 이 게임 자체를 조금 난이도가 너무 높은 느낌으로 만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No visual at this time.
지금 음악이 진짜 제가 좋아하는 음악인데요.
Hit the brakes, stand by.
가려서 안 들리네요.
Here we go.
전 지름길로 갑니다.
ten eighty-eight, running hard, I got him.
그래서 점프를 해야겠죠? 과감한 점프.
He's in trouble, moving in, moving in.
경찰을 농락하는 아주 그냥 못돼 처먹은 주인공입니다. 이걸로 체크 포인트고요. 쭉쭉 달립니다.
Can't believe this guy's still going.
역주행하는 차 있으면, 그러니까 반대편 차선에서 오는 차가 있으면 바로 죽는 건데, 그런 게 또 묘미잖아요.
Going for a ten fifty-eight. Heads up.
이런
Heads up, ten seventy-three, another code six coming your way.
쟤네들이 제 앞을 가로막고 브레이크를 밟아서 저의 진로를 방해하는 그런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끔가다 길을 막고 있는 게 있습니다.
Roger that, bring him in. He's taking off, he's going, he's going.
이게 좀 완전히 외우지 않으면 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시행착오를 겪으셔야 될지도 몰라요.
Roger that, broadcast E C B to Nevada Highway Patrol.
뭐 되돌리기 기능이 있으니까 부담 없이 몇 번 돌려가면서, 사실 저도 저거 다 못 외웠거든요. 볼 때마다 참 쫄깃쫄깃합니다. 일단은 가뿐하게 이 챕터 삼 스테이지도 클리어를 하셨고, 순위는 백육십이 등에서 백오십사 등? 아, 백오십구 등, 백오십일 등이네요. 한 명만 더 제끼면 라스베가스에서 룰루랄라 즐겁게 니나노 하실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정말 우연찮게도 지금까지 한 번도 되돌리기 기능을 안 썼는데 뭐 언젠간 쓸 겁니다. 사 스테이지에서 많이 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그 다른 라이벌들이 보입니다. 이 친구들 이벤트 장면이 잠깐 있, 있는데 굉장히 재밌는 구간이므로 한번 쉬어가는 코너 느낌으로 한번 보도록 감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이 어딜 보고 있어요? 어딜 보고 있냐면 어딜 보고 있는 걸까요? 네, 지금 멍하니 있는데 지금 다른 라이벌들이 차가 왔습니다. 아주 그냥 이쁜 여자들이 자리에서 내리고 있어요. 이 사람들도 돈이 궁하니까 이런 레이스를 한 게 아니겠습니까? 주인공 완전 맛이 갔어요. 이 그 영화에서 가끔 보던 그런 장면인데 아주 그냥 생 양아치다 보니까 <laughs> 어이구 그냥 표정 보세요. 이 미, 미국에서는 개방적인 이런 모습이 참 잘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까 주인공이 주유 중이었어요. 빨리 레이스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 친구들도 라이벌이기 때문에 빨리 가서 잡아야 돼요. 방금 보니까 일 리터에 삼 점 팔구 달러인가 하더라고요. 일 리터가 아닌가? 얘가 백오십 등이고요. 제가 백사십 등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 제껴, 제끼면 이제 그 첫 번째 문제는 해결했다 이런 말씀이죠. 근데 일단 이 도시로 들어오면요, 약간 맵 느낌이 이상해집니다. 좀 게임이 많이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잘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일단 고속도로는 별 문제가 아닌데 시내로 들어가면요, 진짜 완전 사람 말립니다. 비켜라, 여기 타고 싶은데 못 탔네요. 아, 괜히 탔네요. 여기가 더 먼 거리죠. 지금 미니맵을 보시면 괜히 들어왔다는 것을 지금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뭐 속속들이 알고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냥 멀쩡하게 달립니다. 어차피 달리다 보면 금방 추월할 수 있어요. 역주행합시다. 니트로 채워야죠. 니트로를 채웁시다. 얘가 자동차 스펙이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 가뿐하게 두 명 다 제끼시고 직각 코너가 있는데 살짝 핸드브레이크 박으면서 돌아가시면 됩니다.
어휴, 너무 좁아요. 못 쫓아오죠? 핸드브레이크 살짝 한 번 톡 눌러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바로 획가닥 돌아버립니다.
Patrol wanted suspect spotted. Currently heading east on I ninety-five.
경찰이 붙었는데 과연 이 속도를 따라오실 수 있을까요?
Ten four, working on cover standby.
일 킬로미터만 버티면 됩니다. 일 킬로미터. 여기 지름길이고요. 이건 타도 되죠?
Taking off. Will advise.
쫓아오네요. 저기 보시면, 아, 아니구나.
Back on hard
저거, 저건 줄 알았어요. 스페이스 니들인 줄 알았어요. 아니, 하기사 여기에 스페이스 니들이 있을 리가 없죠. 네, 일단 다 깼습니다. 네, 깨시고 백오십 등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제는 다음 파트는 시카고까지 오십 등 내에 들어가야 됩니다.
I'm just getting warmed up.
이제 뭐야, 준비 운동 끝냈다네요. 어디서 저런 개허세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걸로 삼 스테이지 종료고요. 사 스테이지는 라스베가스 안에서 좀 달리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부분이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싫어하는 이, 이 일, 일 스테이지에서 십 스테이지 사이에서, 아, 아니군요. 아직 사 스테이지 안 끝났네요. 아니, 삼 스테이지 안 끝났네요. 이제 라스베가스 시내에서 돌아다니는 건데, 개인적으로 이 파트를 이 게임, 이 샌프란시스코 뉴욕 두 시간 플레이 중에서 가장 싫어합니다. 왜냐면은 경찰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거 피하는 것만 개고생입니다. 그냥 해야죠. 어쩌겠어요. 지금 이 차를 괜히 골랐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Code three, street race in progress.
주유소가 여기 있었나?
Clear for pursuit. Roger that. Two blocks north.
근데 주유소가 있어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순위가 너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름길!
Uh, Code six just took an alternate route.
간다!
Uh, stand by for new
주유소가 보였는데 들어가야 될까요?
Oh, he's braking hard. Watch it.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갈 겁니다.
This guy's hopeless. On his six.
뭐 일단 백오십 등 안에는 들어왔으니까 된 거 아니에요? 문제는 이제 경찰들이 쫓아오니까 얘네들한테서 도망쳐야 되는 그런 미션인 겁니다. 지금 브레이크 밟고 지름길로 들어갑니다.
Suspect taking off.
니들은 열심히 달려라. 지름길! 모든 것을 파괴하는 지름길.
Moving fast. Uh, affirmative.
스톱하시고 크게 돌아요. 이제 도망가야 됩니다. 이제 경찰한테서 도망을 쳐야 되는 입장인데 지금 앞에 다섯 명이 더 있기 때문에 추월도 해야 되죠.
I'm, I'm warming up a new plate.
이 차는 뭐야?
Units clear for another roadblock.
여기 보시면 자동차가, 경찰차가 와서 이제 길을 막습니다. 실시간으로. 그게 정말 정신 회까닥 가는 일이에요. 진짜 피하기 힘듭니다. 직접 플레이를 해보셔야 느끼실 수 있는 공포의 실시간 바리케이드, 정말 싫어합니다.
지금 미션 다 끝났는데 한 명이 남았거든요? 이거 추월을 할 수가 있나요? 어이구! 못했네요. 이 게임 하면서 처음으로 미션 실패라는 결과에 도달하고 말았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경찰, 경찰 너무 무서워요. 패턴을 외우기도 좀 그 뭔가 이 게임은 좀 머리에 안 들어와요. 대충 플레이한다는 생각을 해서 그런지 좀 저런 파트를 좀 기억하고 있으면 게임 플레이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텐데 이상하게 이 게임은 그 머릿속에 하나도 안 들어와요.
Code three, repeat code three, street
뭐 그냥 할 때마다 몸으로 부딪혀갖고
Available units Roger that, two blocks north here, twenty.
뭐 아무튼 그런 게 있습니다. 코너를 잘 도는 차로 바꿔야 될까 지금 순간 엄청 고민이 되네요.
P C B on suspect, uh, we'll update, hang on.
상황 봐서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Hopeless, on his six.
젠장. 근데 코너 잘 도는 차가 뭐예요? 얘 왜 공중으로 떠서 오냐? 코너 잘 도는 차가 뭐야? 아무래도 일본 차겠죠? 일본 차가 코너를 잘 돌기로 소문이 났습니다. 그냥 게임업계 내에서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실제로 이런 자동차들이 더, 그러니까 일본 차들이 더 코너 밸런스는 잘 잡혀 있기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이 차는 언더그라운드 투 차네요. 니드포스피드 언더그라운드 투. 이거보다 한 일곱 시리즈 앞에 나온 작품인데 그건 이제 도시를 배경으로 완전히 양카, 양아치 차량을 만들어내는 것을 재미로 삼은 뭐 그런 게임이었거든요. 제가 이 니드포 시리즈 처음 입문한 게 이 언더그라운드 투 시리즈였습니다. 이 차가 왜 있지? 한정판인가? 일단은 이 친구 무시하시고 실시간으로 막는 거 피하시고요. 어디야? 뭐 맵이 왜 이래? 저쪽에서 우리 친구들이 몇 명 당했는데 저는 그냥 가고요. 왼쪽부터 막았죠, 아까 보니까. 그러니까 살짝 멈춰서 왼쪽부터 막으라고 하고요. 나머지 두 명은 가뿐하게 제껴주시면 됩니다. 이게 왜, 왜 고생했지? 차를 바꾸니까 한 번에 끝나네요. 정말 알 수 없는 게임입니다. 하드 모드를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 뭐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경험치 받으시고. 이래갖고 레벨 삼십으로 언제 만들어? 한두 번도 아니고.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삼 스테이지의 마지막 파트죠. 본격적으로 경찰들한테서 도망을 쳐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여기가 가장 싫어요. 라스베가스 안에 들어와서 코너는 직각이지, 경찰 쫓아오지. 이 게임이 또 조작감이 직각 코스에 어울리는 조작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생합니다. 라스베가스를 벗어나서 도망을 치는 게 목표라고 써있습니다. 일 점 구 킬로미터, 일 점 팔 킬로미터만 도망가면 되는데 경찰들이 정말 이쁘게 쫓아와요. 경찰들 막고 있으니까 옆으로 빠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차 한 대가 오고 있는데 요렇게 피하시고요. 어디로 가야 돼? 이거 피하면 저쪽에 또 뭐가 오네요. 으! 이것만 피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피하시면 여기 마지막 코너를 돌면 끔찍한 일이 발생을 해요. 잡혔죠? 진짜 잡혔어요. 멍청한 주인공이. 그래서 이제 또다시 한번 뜬금없는 버튼 액션을 해줘야 됩니다. 한두 번쯤은 실패해도 되거든요. 근데 저도 체면이라는 게 있으니까 가뿐하게 처리를 해주도록 합시다. 제가 잡혀있는 통에 다른 멤버들이 도망을 치고 있는데 저도 빨리 여기서 탈출을 해서 <clears throat> 빨리 순위권 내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뭐 이렇게 빨리 나와? 네, 한두 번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신나게 도망쳐요. 음악도 굉장히 신납니다. 이거 쓰러뜨려서 피하시고요. 잘 도망쳐요. 아주 그냥. 달려요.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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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점프! 잡혔어요. 근데 힘차게 발로 까줍시다. 진짜 위도 아래도 없는 무서운 주인공이에요. 뜬금없이 개가 나옵니다. 여기에 물리면 게임 오버겠죠? 재빨리 도망칩니다. 개 퀄리티가 장맛이에요. 아, 짠! 네, 다행히 목숨은 건졌습니다.
이제 빨리 다른 차를 구해서 레이스에 복귀를 해야 돼요. 일단 경찰을 피하기 위해서 가뿐하게 모자도 하나 훔치고. 진짜 진짜 개념 없는 주인공이에요. 자, 이렇게 현실적으로 나쁜 주인공도 참 오랜만에 봅니다. 어이구, 방금 못 피했는데 아주 그냥 트랜스포머도 생각나고 배트맨도 생각나고, 이게 레이싱 게임 도중에 이렇게 뜬금없이 이런 화려한 연출을 보여주는 게 어찌 보면 이 게임의 특출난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탈출했다고 경험치 오백 주네요. <laughs> 지금 소리가 들리나 모르겠는데 저희 조카가, 조카, 우리 조카님께서 울고 계십니다. 우리 불쌍한 친구. 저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자다 깨워서 그런 것 같은데 다시 잠들면 괜찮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주인공은 뭐랄까 다른 차를 구해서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아마 여기서 삼 스테이지가 끝날 텐데 제가 개인 사정으로 부득이하게 여기까지밖에 플레이를 못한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면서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포르쉐 구일일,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애스턴 마틴 밴티지 있는데 뭐 비슷비슷해요, 성능은. 다만 이제 람보르기니가 최고 속도가 더 높은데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일단은 람보르기니로 한 번도 안 타본, 아니 포르쉐는 이미 한번 타봤으니까 제끼도록 하고 우리 람보르기니로 다음 시간을 기약해야 될 것만 같습니다. 아, 오늘 사 스테이지까지는 해야 되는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서 다음 시간에 오 스테이지까지 하면 되겠네요. 생각보다 각 스테이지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로딩 속도도 기다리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튼 이번 화는 안타깝지만, 뭐 저만 안타까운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플레이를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